요, 새가 울고. 불고기 한정식과 더덕 동동주를 시켰습니다. 좋아하시는군요. 아,
에피타이저가 굉장히 화려한 것 같아.
이건 뭐지? 아, 호두강정, 파래전, 동동주.
호두 볶은 거. 와.
네, 감사합니다. 자, 음, 간은요?
오, 깔끔해요. 간 살짝 되는데 너무 맛있어. 깔끔해.
진짜? 요, 요, 와일드 하시네.
아, 뒤 이게 뭐야?
오케이, 오케이. 파래전 같아요.
파래?
음. 오.
동주인데.
음.
자, 한 잔 드시고 만수무강하소서. 아프지 마시고 싸우지 마시고 한 잔 꽉 채워서 만수무강하소서 건강하소서.
싸우지 마시고. 짠. 음. 나 죽어도 맛있겠는데, 여보.
음.
꿀꿀꿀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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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음.
이건 소스를 특별히 만들면은 기름, 이제 하얀 기름 지방이 뜨기 때문에 소스 특별히 만들어야 됩니다.
아.
이건 들깨버섯탕입니다.
네.
들깨버섯탕,
와.
자, 도토리 묵밥입니다.
네.
목채락이요.
네.
동해에서 많이 잡힌 참가자미찜입니다.
네.
훌륭 토산 명나물입니다. 직접 담근 겁니다. 중국산 아니고요.
아, 네.
시중에는 99% 거의 중국산입니다. 그걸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가격이 한 너댓 배 차이 납니다.
그렇죠.
고창 장등입니다. 옛날에 다 된장을 장을 붙였는데 고창을 장을 붙인 거예요.
아, 네.
고추장,
자반고등어입니다.
네. 야, 맛있는 반, 반찬으로만 잔뜩 나온다.
상어입니다. 경주선 돈백이라 불리는데 여기는 세상에 없으면 안 되죠.
네.
유서가 깊은 곳입니다.
아, 네, 네.
앞에 꽃감장아찌입니다.
아.
꽃감 장아찌,
생식용 연두부입니다. 연두부 이제 찌개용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두부.
아, 네.
생식용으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네.
이거 북어 들어간 들깨 미역국입니다.
아, 네. 와, 자기, 자기 딱이다.
입니다. 예.
야.
예, 음식은 조리된 시간에 따라서 맛이 달, 많이 바뀌거든요.
네, 네.
예, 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갓 지은 밥이 맛있죠.
예, 그래서 공기밥하고 차이가 나는 거죠.
아, 네.
예.
확실히 다르겠네요.
저희도 음식도 이게 조리를 거의 바로 해가 나온 음식입니다. 거의 대다수가.
아,
육, 미원을 완전히 안 쓰고 이제 육수를 끓여가 다 양념을 만들고 이 탕을 만들고.
아, 아. 근데 물도 그냥 물이 아닌가 봐요.
예, 곡류를 한 너댓 가지 넣어서 만든 여기서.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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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음. 깔끔해. 곶감.
음,
처음 먹어봐 곶감 생각나는데?
그렇지.
절밥. 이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그냥 고추장 떡.
아주 깔끔해요.
음, 된장.
음.
아,
음. 뭐야?
상어고기.
응?
상어고기.
상어?
상어.
두 가지 넣으세요. 괜찮습니다. 네, 후식도 따로 나옵니다. 많이 드세요.
음.
어머니 지치신 것 같은데.
이거는 묵국, 묵, 묵사발.
나 거기 꼭 보고 싶었거든 경주 와서. 거기 꼭 가야 돼. 동궁과 월지. 아까 그 박물관에서 모형 봤잖아. 커다란 못 있고.
이렇게 냉쌍화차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맞아.
오, 오,
오, 맛이 특이하다. 쌍화차인데 진하지 않고.
싸달라 그러자.
근데 여기는 언제부터 오픈한 집이에요?
역시.
저희들 24년 됐습니다.
아, 24년.
예, 24년째 됩니다.
24년이요?
예.
와. 근데 이렇게 음식을 다 손수 만드시는 거예요?
예?
사장님께서? 손수 사장님 그 비법이에요, 다?
예, 예, 지금 조리를 직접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집사람입니다, 저기가.
아, 아.
아, 사모님께서.
여기, 예,
저기, 저기, 기분, 저기, 저거 하신가 봐.
혹시
예, 지금,
그죠?
와, 아, 미인이시네.
외국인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외국인들 우리 결혼 장면을 보여드려요.
아, 어머,
아,
이런 사진 좀 민망한데 이건 이제 그 예술하신 분이 오랜 시- 그 신문 발행 사진 효과를 내가지고
와, 센스
아,
선물을 하시더라고요.
있으시네.
그래서
아,
야, 멋지시다.
예. 뭐 다른 의미도 좀 있죠. 이렇게 이제 정성껏 이렇게 대접한다 그러고 그거를 의미도 좀 있고
아.
네.
또 있습니다. 제 홍시라는 거는 이제 저거야 나훈아의 그 홍시 우리 엄마
아유, 네.
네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second name 우리 엄마가 있잖아.
네네.
응.
그 우리 엄마를 컨셉을 그냥 그대로
아, 그러네.
어머머머. 어머, 재밌다.
거기 이제 엄마의 추억 실제로 들깨를 이용하는 저런 음식은 다 옛날 집 모친은 직접 다 이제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아, 어머니 레시피구나.
예.
대박.
그래서 장류라든지 이제 기존 미원을 인공조미를 전혀 안 씁니다.
아니,
미원 안 쓰시면서.
예.
저희가 여기서 경주에 와서 먹었는데 맛있는데 부담스러운 거예요.
예. 아, 예.
근데 여기서 부담스러워서 저녁을 걸을까 하다가 여기를 찾아서 왔는데 딱 맞는 식당이에요.
예. 아, 예.
<laughs> 속이
아,
너무
편하니까.
예.
편안한 거야.
미원을 안 써서 그렇습니다.
어, 아,
아,
예.
그렇구나.
저희들도 몰랐는데, 그, 먹거리 파일을 보니까 미원 때문에 이제 물을 이제 짜게,
많이 먹죠.
음, 맞아요, 맞아요.
자연적으로 짜게 된 음식이 더 나오고, 저희들.
아,
자, 그래서 그런 차이는 있어요. 전혀,
야, 우리 제대로 찾았네.
그러니까.
마지막인데.
천연, 예, 완전 천연 조미료를
네.
음.
뭐 그냥
아,
아우, 잘
육수를 다 만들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죠, 건강하시고요.
네, 오래오래 계속 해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야,
어, 대단한 스토리를 들었는데, 홍시.
아, 그러니까.
나훈아의 홍시 얘기 들으니까 대박이다.
음. 차가운 쌍화차입니다. 아침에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